녹음러 삼십 문답 삼, 이, 일, 고! 이름, 성별, 몇 살이야?
이정재, 남자, 스물여섯, 좋은 성격, 내 목소리?
어떤 성격? 좋아하는 목소리. 자기 목소리 좋아해?
좋지?
그럼 내 목소리는?
나쁘지 않네.
대답해줘서 고맙습니다.
나도 고맙습니다.
좋아하는 노래, 좋아하는 아티스트, 녹음 경력은?
박효신? 김연우? 없어.
여기 좋아하는 사람 있어?
나 혼자 있어.
어떤 사람일까?
나 혼자 있다고.
자세한 설명 부탁해!
굳이 말하자면 룸메가 있긴 해.
직업, 혈액형, 키, 생일, 좋아하는 건?
마케터? 에이비형? 묻지 마. 십이월? 좋아하는 거 피자.
싫어하는 건?
가지?
취미, 무슨 색 좋아해?
취미 유튜브. 파랑색?
이상형은?
이상형 귀여움?
카페 재밌어?
카페 재미없어.
어떤 점이?
그냥 재미없어.
가장 부르고 싶은 노래!
음, 박효신?
듀엣 있어?
듀엣 없어.
듀엣 하고 싶어?
아니, 안 하고 싶어.
그럼 자기를 막 어필해주세요!
응? 음, 아까 지훈이라고 나랑 같이 사는 친구가 있긴 한데, 지구상에 걔랑 나랑 단 둘이 있고, 내가 여자고, 걔랑 나랑 결혼하지 않으면 대가 끊긴다 해도 난 절대 걔랑 결혼을 안 할 거야. 그 정도야, 알았지? 음.
마지막으로 재미있으셨나요?
음, 나름 나쁘지 않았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그러면 나중에 꼭 들려주세요.